안녕하세요, 윤농입니다. 오늘은 특별히 게임 개발이 아닌 주제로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블렌더를 사용한 지도 꽤 오래됐기에 지금까지의 쓰리디 모델링 발자취를 함께 되돌아보면 좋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제가 처음 블렌더를 접한 것은 고등학교 이 학년이었습니다. 게임 개발자가 되고 싶다는 꿈을 확정한 시기였는데 수능 공부를 하고 남은 시간에 코딩을 배워서 게임을 만들기에는 무리가 있다고 생각했었죠. 그러다가 어차피 나중에 게임을 개발하려면 디자인 쪽 기술도 알아야 할 텐데 지금 쓰리디 모델 기술을 배워놓으면 아주 아주 쓸모있지 않을까 싶더라고요. 그래서 모델링 툴을 찾아봤었는데 우연히 블렌더 애니메이션인 신테를 보게 되었고 너무나도 제 취향이라서 블렌더에 급 관심이 생겼습니다. 블렌더를 선택한 결정적 이유는 단순히 블렌더가 무료였기 때문이었습니다. 학생 신분에 유료인 쓰리디 맥스, 마야를 배우기에는 부담이 됐었는데 없는 기능이 없이 다 있는데 오픈소스라는 것은 저에게 아주 매력적이었죠. 블렌더로 처음 만들려고 한 것은 사람 캐릭터였습니다. 아마 신테를 보고 너무 감명 깊었나봐요. 지금 생각해보면 아주 아주 건방진 생각이었네요. 유튜브 튜토리얼을 보면서 사람 캐릭터를 따라 만들려 했었는데요. 며칠을 투자한 결과는 꼴랑 이거였습니다. 표정부터가 아주 그냥 마음에 안 드네요. 어쨌든 그래서 욕심을 부리지 말고 간단한 것부터 차근차근 만들기로 계획을 바꿨습니다. 유명한 캐릭터를 따라 만들거나 주변 물건들을 보면서 제작해봤었죠. 덕분에 material과 유브이 mapping, texturing에 대해 조금이나마 배울 수 있었습니다. 그러고 다시 사람을 도전했는데 그 결과는? 어, 뭐 그리 썩 좋아 보이지는 않네요. 도대체 문제가 뭘까 생각해봤었는데 실력도 없으면서 애매하게 퀄리티 있어 보이려고 폴리곤을 많이 쓰다 보니 오히려 불쾌한 골짜기로 추락했다는 결론이 나왔습니다. 이때부터였어요. 제가 로우 폴리곤만 좋아하게 된 것은. 그래서 로우 폴리곤으로 캐릭터 모델링하는 법을 배우기 시작했고 추가적으로 rigging하는 법도 배워서 밴드부나 반 단체 사진을 모델링해보기도 했죠. 그 결과로 조금 더 제 스타일에 맞는 모델을 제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부끄럽지만 이때 와, 이 정도면 겁나 잘 만들었다 라고 자화자찬하면서 더 모델링할 생각을 안하고 아이케이와 애니메이션을 제작하는 방법을 배웠습니다. 뭐 그래도 덕분에 애니메이션에 대해 조금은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오 년 동안 혼자 게임 개발한 사람 영상을 보시면 눈치채셨겠지만 게임 만드는데 쓰겠답시고 모델링을 공부해놓고 한동안 쓰리디 게임을 개발하지 않았습니다. 블렌더는 그저 심심할 때 한 번씩 실행해보는 취미가 되었죠. 그러다가 티타노마키아에 사용할 몬스터들과 맵 에셋을 제작했었고 이때 여러 몬스터들을 제작하면서 애니메이션을 더 찰지게 만드는 법을 익힐 수 있었습니다. 그 후에는 제 학교를 배경으로 돌아다니는 게임을 만들어 볼까 싶어서 학교 건물이나 대학 생활 동안 기억에 남았던 장소들을 쓰리디 모델로 구현하고 제 캐릭터를 만들어 게임에 적용해보기도 했습니다. 군인 신분일 때는 외박이 있을 때마다 집에 가서 유니티와 블렌더를 조금씩 만져봤습니다. 짬이 좀 찼을 때에는 여유가 생겨서 간단한 캐릭터도 만들어보고 제 캐릭터를 업그레이드해보기도 하고 쉐입 키를 활용해서 표정도 만들어보고 간단한 가구들이나 소매 캐릭터도 제작할 수가 있었죠. 유튜브를 시작하고 나서는 쓰리디 게임 개발에 많이 도전을 했더라고요.
이런 게임을 개발하면서 필요한 리소스들은 최대한 제가 직접 만들려고 했고 덕분에 감을 이어나갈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고등학교 이 학년 때부터 모델링을 시작했으니 블렌더를 사용한 지 거의 칠 년이 되었는데 그 기간에 비해 모델링 실력이 그리 좋지 않다는 생각이 계속 저를 따라다녔습니다. 물론 저는 기본적으로 프로그래머이고 가끔 필요할 때마다 모델링을 한 것이지만 그래도 조금은 인정받고 싶었나 봅니다. 어쨌든 실력이 안 느는 것의 원인을 생각해보니 아마도 나름의 스타일이랍시고 리소스를 계속 재활용했기 때문이라고 판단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에셋의 퀄리티를 좀 높여보고자 마음먹었습니다. 일단 제 아트 취향을 찾으려고 핀터레스트와 스케치패브에 쌓인 데이터를 다시 훑어봤고 그 결과 제가 뭘 좋아하는지 얼추 알아냈습니다. Low poly의 손맵으로 texturing을 한 stylized 캐릭터가 제 취향이라는 것을 알아냈고 최대한 그 느낌을 내기 위해서 노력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가 이것입니다. 실사보다는 디즈니처럼 강조된 느낌을 내려 노력했습니다. rigging도 맞춰서 언리얼에 retargeting 시켜보기도 했고요. 사실 아직도 lighting, shader, 모델링, rigging에 대한 이해가 부족하고 손봐야 할 부분이 많아서 좀 부끄러운 결과물이기는 하지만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한 번 더 성장했다는 것이 꽤나 만족스럽습니다. 앞으로의 개발일지에 제가 좀 더 높은 퀄리티의 게임 그래픽을 보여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아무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더 재밌는 게임 개발일지로 돌아오겠습니다. 윤농이었습니다.